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네, 오늘 브라운더스트 투 공식 유튜브 사이트에서 해변의 정의 미카엘라 앤 비치바캉스 이클립스 피브이가 떴습니다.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좀 같이 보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야기 나누기 전에 피브이 한번 보고 오시죠.
모두의 뜨거운 시선과 환호, 이토록 강렬한 충족감은 처음입니다. 하! 벗으세요. 그리고 자유로워지세요.
이렇게나 우르르 몰려와선 사인이라도 받고 싶은 걸까?
하?
오늘은 함께 사진도 찍어드릴게요. 자, 이리 가까이 와요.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색종이 센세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래서 같이 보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모두의 뜨거운 시선과 환호, 이토록 강렬한 충족감은 처음입니다.
와우. 야, 벗을 줄은 몰랐다 솔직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그 업데이트 정기 점검 거기 개발자 노트 같은 곳에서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디버프가 뭐가 걸렸죠. 근데 제가 못 봤던 디버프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게 팔십 퍼센트를 소모하고 아마 그거 같은데 이 턴이 지나면은 다시 되돌아오나? 그러진 않겠죠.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요. 어, 그래서 이거는 뭐 굳이 신경 쓸 필요는 크게 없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데미지죠. 근데 이게, 아, 이게 뭐 아이템 있는 것도 없고 그런데 어둠이죠. 상대가 어둠인데 이제 역속일 텐데 사백 데미지. 사백 데미지 정도가 일단 들어갔어요. 역속에다가 아마 템 없고 없어서 사백 데미지? 어떨지 참 궁금하긴 하네요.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벗으세요. 그리고 자유로워지세요.
여기가 이제 미치죠. 이 다음이야. 호!
이렇게나 우르르 몰려와선 사인이라도 받고 싶은 걸까?
<laughs> 와, 미쳤다, 미쳤어. 어떡해. 어? 와, 미쳤다, 진짜. 어, 불끈불끈하네요. 아, 물론 제 손이요. 와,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킬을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몇 코스트가 일단 소모됐는지 봐야겠죠. 십일부터 시작하네. 십일. 몇 코스트냐? 몇 코스트인지를 모르겠네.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요. 아쉽네. 이것도 사, 이거 원래 전 PV영상 때 나왔거든요. 아쉽네요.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홉 칸이라는 거예요. 일단 아홉 칸도 아홉 칸이고 앞에 이제 인원이 있죠. 인원이 있는데 뒤에 공격하는 거 보니까 일단 건너뛰입니다. 예, 일단 건너뛰의 아홉 칸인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데미지가 아니라 단타예요. 여러분들 이게 좀 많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이번에 수레제 나오면서 단타 캐릭을 지금 수르르 내고 있어요. 어? 지금 미카엘라도 단타고, 지금 모르페아도 단타고, 모르페아도 단타고, 이제 어, 이클립스도 지금 단타죠. 지금 모든 수영복이 단타예요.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 이제 단타 메타도 지금 준비 중이다. 여러분들이 이걸 조금 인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수레제 무조건 오더를 하십시오. 물론 뭐 여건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는데 그거는 뭐 진짜 어쩔 수 없는 거고, 웬만해서는 오더를 추천합니다. 단타 메타가 지금 오고 있어요. 다 단타예요. 지금 수영복이 다 단타야. 물론 모르페아는 분신이지만 단타잖아요. 모르페아 단타 뭐 또 얘기하지만 다 단타여가지고 아마 단타 메타가 나오지 않을까, 어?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어? 이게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함께
지금부터 약간 그 시점이 약간 그게 아닌가. 조금 이제 좀 잠시 변경이 되지 않나. 우리가 여태까지 이제 체인 많이, 많이 쌓이고 체인 올라가는 걸로 이제 신경을 썼는데, 이제 살짝은 조금 죽는 메타. 어, 약간 그런 것도 좀 생각하고, 어, 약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체인의 약간 그 고착화를 조금 벗어나려고, 약간 조금 누그러뜨리려고 하는 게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하셨죠?
사진도 찍어드릴게요.
아, 졸, 야, 주, 아, 씨, 졸라 이쁘다.
자,
어떡하냐. 와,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laughs>
이리 가까이 와요.
와, 진짜 어떡하냐 이 천박한 년들 진짜. 와, 내가 바로 그냥 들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안드로이드 소울이 복각을 한다고 하고요. 이번에 파라키르 렉스가 마-, 마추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마물추적자 전투 and 클릭클릭 서머 이벤트가 계속 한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미쳤죠? 이번 피브이 다들 보셨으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뿌빵 들어가세요.